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은 네빌 고다드의 부활이라는 책을 한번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어, 네빌 고다드에 대해서는 지금 계속 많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 공부 하시는 분 또는 성공하고자 하시는 분 또는 인생을 한번 크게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 꼭 네빌 고다드 어, 저서를 읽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네빌 고다드의 부활입니다. 부활. 자, 어, 총 책의 챕터가 어, 사십구 챕터, 차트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챕터로. 자, 큰 제목들을 보면은 목차에 법칙과 약속, 기도, 믿음의 기술, 느낌이 열쇠다, 대자유, 세상 밖으로, 부활, 씨 뿌릴 때 수확할 때. 자, 이렇게 큰 제목이 또 나눠져 있고 각각의 제목 밑으로 챕터를 쭉 나눠놨습니다. 자, 오늘은 어, 첫 번째 법칙과 약속의 첫 번째 차트부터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칙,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칙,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 인간은 오직 상상력이다. 하느님은 인간이고 우리 안에 존재하시며 우리는 그분 안에 존재한다. 인간의 불멸의 몸은 상상력, 곧 하느님, 바로 그분이다. 저는 이 책의 첫 부분에 여러 사람의 실제 경험담을 몇 개 실어 놓았는데 이를 통해 여러분에게 상상이 어떻게 현실을 창조하는지에 대하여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과학은 가서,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거쳐서 그것을 받아들일 만한지 아닌지를 결정하면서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주장 역시 과학의 이런 방식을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저의 말 역시도 여러분의 직접 실험한 후에 받아들일지 거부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상상력이 만들어 놓은 세상입니다. 삶 그 자체도 역시 상상의 결과물입니다. 세인트 앤드류 대학의 모리슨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블레이크에 따르면 세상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상상의 활동으로 알고 있는 것과 동일한, 동일한 신성의 활동에서 생겨난다고 한다. 그리고 그의 사명은 인간의 상상력인 하느님의 가슴 안에서 영원히 확장하고 있는 사념의 세상 속으로, 영원 속으로 인간의 불멸의 눈을 뜨게 만드는 것이다. 세상 어떤 것도 스스로의 힘으로 모습을 드러내거나 존재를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비교적 구체적인 상상의 활동이 사건을 창조하기 때문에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며 또 사건들이 상상의 세상에서 영향을 제공받을 때에만 그것들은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글라스 포셋, 포셋은 상상의 비밀은 신비가들이 찾아 헤매는 풀어야 할 문제 중 가장 중요한 것이다. 최상의 힘, 최상의 지혜, 최상의 행복은 이 아득한 과거의 비밀을 풀어냈을 때 존재한다. 인간이 상상의 신비를 푼다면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원인 세계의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상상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인식하는 사람은 지금 자신이 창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것이며, 나아가 인생의 드라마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상상의 기반을 두고 있다는 것을 보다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모든 활동의 근간에는 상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깨어난 상상력은 목적을 가지고 활동하며 원하는 것을 창조하고 그 존재를 유지하기도 하며 원하지 않는 것을 변형시키거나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신성한 상상과 인간의 상상은 별개의 두 가지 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이들 사이의 차이점은 힘의 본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힘의 강렬함에 있습니다. 상상의 힘이 강렬하게 작용한다면 상상의 활동은 곧바로 객관적인 형체를 띠게 됩니다. 반면에 그 힘이 낮게 조율된다면 상상 속의 활동은 시간의 간격을 두고 실현됩니다. 하지만 상상력이 강력하게 작용하든 낮게 작용하든 상상력이야말로 그곳으로부터 객관적인 것들이 생겨나는 본질적으로 비객관적인 근원입니다.
상상력에 뿌리를 내리고 있지 않은 사물은 없고 모든 것들은 다양한 상상의 세계의 어떤 한 부분에라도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피테는 객관적인 실체는 오직 상상력을 통해 만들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인식과 이 객관적인 세상은 무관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세상이 상상력의 원천을 두고 있다는 사실을 잊고 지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상상력으로 이루어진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력 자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든 아니든 상관없이 우리 인간들은 상상의 활동을 통해 현실을 창조하고 삶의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상상력은 인간에게 주어진 아주 값진 선물이지만 우리는 그것에 거의 관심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상상력이라는 선물을 받아들여 그것을 사용할 준비가 되지 않다면 그 선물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 됩니다. 우리 모두는 현실을 창조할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 힘은 죽은 것처럼 잠들어 있게 됩니다. 인간의 창조의 중심부인 상상력 안에 살고 있습니다. 인간은 창조의 중심부인 상상력 안에 살고 있습니다. 상상력을 이용하는 삶보다 더 지혜로운 삶은 없습니다. 미래는 인간의 상상의 활동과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뜻대로 자신이 기뻐할 만한 상상의 활동을 불러내어 현실로 만드는 사람은 운명의 지배자가 됩니다. 미래는 창조의 과정을 밟아가고 있는 상상력의 활동입니다. 상상은 시인, 예술가, 배우, 그리고 강연자들의 창조의 힘일 뿐만 아니라 과학자, 발명가, 상인, 기술공들의 창조의 힘이기도 합니다. 사랑스럽지 않은 상상을 무분별하게 품는 것이 불러오는 결과는 명백합니다. 마찬가지로 상상력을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는 것 역시 인간에게서 실질적인 경험의 재산을 빼앗아 황폐함만 남게 만듭니다. 해결하기 힘든 문제, 문제가 있을 때 그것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보다 이미 문제가 해결된 것으로 상상하는 태도가 더 고귀합니다. 삶이란 계속해서 주어지는 문제를 계속해서 해결하는, 하, 해결하는 과정입니다.
상상은 사건들을 창조합니다. 상상의 활동으로 창조된 세상은 또한 그 안에 수없이 반대되는 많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고정된 상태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어난 일은 어제 세워놓았던 질서를 반드시 흔들어 놓습니다. 상상력은 이미 존재하고 있는 마음의 평화를 언제나 어지럽혀 놓습니다. 주어진 현실에 굴복하거나 세상의 외적인 모습에 기초해서 삶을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현실보다 더 높은 곳에 존재하는 상상의 활동에 최고의 가치를 선언하고 세상 모든 것들을 상상력에 굴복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이상을 상상 속에 꽉 잡으시, 잡으십시오. 여러분이 이상을 놓쳐버릴 때를 제외하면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여러분에게서 이상을 뺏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오직 가치 있고 희망적인 결과를 상상하십시오. 여러분의 내면을 변화시키기 전에 외부의 환경들을 변화시키려 하는 것은 자연의 섭리에 대항해 싸우는 것입니다. 내면에서 변화가 찾아오지 않는다면 외적인 변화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면의 변화를 만들지 않고 여러분이 무언가를 한다면 그것은 단지 표, 표현만을 변형시키는 것입니다. 소망이 성취된 것을 상상해서 그 상태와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가 되면 여러분은 변화된 내면에 맞춰서 행동하게 됩니다. 상상이 변화된다면 행동 또한 변화하게 됩니다. 하지만 한 상태에 머물다가 다른 상태로 변화될 때 겪는 일시적인 변화는 진정한 내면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잠시 원하는 상태에 머물다가도 급격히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의 상태가 점점 견고하고 견고하게 자리를 잡고 지속적인 분위기와 습관적인 태도를 만들게 된다면 그런 습관적인 상태가 여러분의 성격으로 자리 잡는 진정한 변화, 변형을 이루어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비결은 자신을 내려놓는 것, 그것에 있습니다. 원하는 이상을 깊게 사랑하여 소망이 성취된 것 안에 자신의, 자신을 정신적으로 내려놓아야 하고 또 새로운 상태 안에 머물며 더 이상 이전의 상태 안에서 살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사랑하지도 않는 것에 자신을 맡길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아를 맡기는 것의 비밀은 사랑이 더해진 믿음입니다. 믿음은 믿을 수 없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정신적으로 맡기는 행동이 결국 실체를 만들 것이라는 믿음 안에서 소망이 성취된 느낌에 자신을 내려놓으십시오. 상상은 현실을 창조하기에 그런 행동은 반드시 실체가 될 것입니다. 상상력은 지금 있는 것을 그대로 유지하기도 하고 변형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상상력이 기억과 감각의 영역으로부터 영향을 공급받는다면 현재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모습을 상상하게 되면 상상력은 광활한 환상의 꿈들로부터 자신의 세상을 만들며 여러분의 인생을 창조적으로 변형시킵니다. 우리가 현상들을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맨 처음 다가오는 것은 감각의 현, 형상들입니다. 하지만 현재 감각이 받아들이고 있는 인상 역시 하나의 마음속의 형상일 뿐이며 기억 속의 이미지나 소망이라는 형태로 존재하는 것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감각이 제공하는 인상이 쉽게 현실이 되는 이유는 상상력이 삼 차원의 감각의 형상 안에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기억이나 소망을 쉽게 현실로 만들지 못하는 이유는 상상력이 기억이나 소망 안에서 활동하지 못하고 그것으로부터 생각하지 않고 기억 또는 소망 바깥에서 활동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상상 속의 형상과 하나가 된다면 창조적으로 변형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고 소망을 실현하게 될 것이며 또한 여러분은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속 모든 형상들은 형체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신이 그것과 하나가 되어 그 마음속 형상으로부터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것들은 태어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단지 시간이 지나간다면 소망이 현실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원하는 상태를 차지해서 그 상태 안에서 머무는 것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원하는 상태 안에서 머물지 않는다면 결과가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하나의 이미지 안에 있으면서 다른 이미지 안에서 일어나는 결과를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상상력은 영적인 감각입니다. 소망이 성취된 장면 속으로 들어가서 그것이 물질적인 현실이 되었다면 여러분이 했을 만한 행동을 마음속으로 연기해서 그 장면의 감각적인 생생함과 현실의 분위기를 주십시오. 여러분이 장미를 쥐고 있다고 상상해 보시고 한번 냄새를 맡아 보십시오. 장미 향이 느껴지나요? 지금 장미가 없는 빈 공간 속에서도 그 향기를 느낄 수 있나요? 여러분은 상상 속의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이라는 양, 영적인 감각을 이용해서 마음속의 형상에 감각적인 생생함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감각을 이용해서 그것에 실체와 같은 생생한 감각을 준다면 세상 모든 것들은 여러분이 뿌린 씨앗을 거둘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소망이 이루어진 후에 그것이 이루어진 과정을 돌아본다면 여러분의 꿈이 현실로 나타나도록 여러분을 인도했던 사건들이 얼마나 솜씨 좋게 전개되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상상력이 소망을 성취, 성취시키기 위해 고안했던 방법들은 여러분이 결코 고안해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현재의 감각에 매여 있는 것으로부터 벗어나 현재 삶을 변화시키기 원한다면 지금 원하는 모습이 이미 되었다 상상하면서 그것이 현실이라면 여러분이 느꼈을 것을 지금 느끼고 있다고 상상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공상 속에서 자신의 세상을 만드는 것처럼 여러분 역시 순수한 상상의 바다로부터 여러분 세상을 창조하십시오. 마음속에서 그것과 하나가 되어 그것이 진실이라면 실제로 할 만한 것을 마음속에서 하십시오. 부자들이 꿈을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상상하는 자가 꿈을 실현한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게 될 것입니다. 현재 여러분과 소망이 성취된 것 사이에는 현실이라는 장벽을 제외하고는 어떤 장벽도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현실이라는 장벽 역시 상상이 만들어낸 창조물입니다. 여러분의 내면을 바꾼다면 현실에서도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과거는 하나의 연속된 구조입니다. 이것은 여태껏 일어났던 모든 것을 포함하며 마음의 경계 밑에서 지금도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과거는 이미 죽었으며 변화시킬 수 없는 듯이 보입니다. 하지만 과거는 생명을 가지고 있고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그것은 살아 움직이고 있는 시간의 한 부분입니다. 그 무엇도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과거의 잘못들을 뒤에 떨쳐버리고 떠날 수는 없습니다. 존재했던 모든 것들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과거는 여전히 존재하면서 그 영향을 현재와 미래에 미치고 있습니다. 비록 그것이 먼 과거의 일이라도 인간은 기억 속으로 들어가서 불행의 원인들을 찾아내어 무너뜨려야 합니다. 그렇게 과거의 장면들을 원래 그것이 존재했었어야만 하는 상태로 다시 재현하는 것을 교정이라고 합니다. 그 교정으로 여러분의 과거를 무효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바꾼다는 것은 과거를 바꾸는 것을 뜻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불행의 원인은 교정되지 않은 과거의 장면 속에 있습니다. 과거의 현재는, 과거와 현재는 인간의 구조 전체를 구성하면서 그 안에 내용물들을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그 내용물의 하나의 변화가 일어난다면 현재와 미래의 하나의 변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기억할 가치가 있는 것들만 마음속에 간직될 수 있도록 고귀하게 사십시오. 그렇게 살지 못해서 그것을 바로잡고 치유할 필요가 있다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것은 교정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과거라는 것이 현재 안에서 재창조되는 것이라면 마찬가지로 과거를 교정하면 그렇게 교정된 과거가 현재 안에서 재창조될 것입니다. 만약 이 말이 거짓이라면 그대 죄들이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게 될 것이요 라는 성경 속의 주장 역시 거짓말이 될 것입니다. 그대 죄들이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게 될 것이요. 하지만 그것은 거짓이 아닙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경험담들 사이에 저의 설명들을 넣었습니다. 이 설명들은 내용상 연결된 십사 단원의 주제들을 가능한 한 간단하게 하나로 연결하기 위해서 쓰였고, 그것들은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일관된 주제로 내용들을 일관성 있게 묶어 놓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주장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의 경험으로 그 법칙의 진실 여부를 따지는 것도 무의미할 뿐, 무의미할 뿐입니다. 이런 것을 넘어서 여러분이 직접 법칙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건설적인, 건설적으로 사용하게끔 하는 것이 이 책을 쓰는 진정한 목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내일은 챕터 투 그 안에서 살아라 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빌 고다드의 부활입니다. 네빌 고다드의 부활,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 자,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온이었습니다.